아주 오래전부터 인류는 신이라는 존재에 대해 궁금해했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건 바로 이 신이라는 개념인데요. 한 신학적 자료를 바탕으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어떻게 찾아가는지 그 여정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왜 문화와 시대를 뛰어넘어서 모든 인간은 어떤 초월적인 존재를 생각하게 되는 걸까요? 자, 바로 이 근본적인 질문에서부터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자, 이 자료에서 딱 짚고 넘어가는 첫 번째 핵심 주장이 뭐냐면요. 우리가 어떤 특정 종교를 배우지 않았더라도 모든 인간의 마음속에는 어렴풋이나마 절대적인 존재에 대한 개념이 이미 내재되어 있다는 겁니다.
뭔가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딱 뭐라고 설명하기는 애매한 그런 느낌이랄까요? 바로 이 흐릿함 때문에 우리는 다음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과연 우리는 신을 제대로 알 수 있는 걸까요?
설령 우리 안에 이런 씨앗 같은 관념이 있다고 해도 과연 유한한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 그 무한한 존재를 온전히 이해한다는 게 가능할까요? 자, 여기서 이제 다음 쟁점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구분이 하나 나와요. 아예 신에 대해 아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주장하고 신이 있다는 건 알 수 있지만 우리가 그분을 100% 완벽하게 다 이해할 수는 없다는 주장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거든요. 이 자료는 바로 이 후자 쪽 손을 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료에 따르면요, 우리 안에 내재된 신에 대한 개념은 뭐랄까 밑그림 같은 거예요. 이 흐릿한 밑그림에 제대로 색을 칠하고 그림을 완성하려면 자연의 섭리를 관찰하거나 경전을 공부하는 것 같은 노력을 통해서 후천적인 지식을 계속 쌓아 나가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종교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설득할 수 있을까요? 옛날 철학자들이 바로 이성과 논리라는 도구를 꺼내 들었습니다. 이걸로 신의 존재를 한번 증명해 보겠다, 이거죠. 대표적인 5가지의 논증, 지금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자, 여기 5가지 접근법이 있습니다. 머릿속 생각만으로 파고드는 방법도 있고, 이 거대한 우주를 보면서 질문을 던지는 방법도 있고요. 또 자연의 신비한 질서를 보거나 우리 마음속 양심을 들여다보기도 하고, 심지어는 모든 문화에 종교가 있다는 사실에서 출발하기도 합니다. 와, 정말 다양하죠? 하나씩 따라가 보시죠.
첫 번째는 존재론적 증명인데요. 이게 말이 좀 어렵죠? 근데 핵심은 의외로 간단해요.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가장 완벽한 존재가 만약에 상상 속에만 있다면 그게 진짜 완벽한 걸까요? 아니죠. 그러니 진짜 완벽하려면 실제로도 존재해야만 한다. 이런 논리예요. 안셀무스나 데카르트 같은 철학자들이 바로 이 주장을 펼쳤습니다.
두 번째는 우주론적 증명입니다.
세상 모든 일에는 원인이 있잖아요. 그쵸? 이 원인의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맨 처음에 모든 걸 시작하게 만든 그 최초의 원인이 있어야 하지 않겠어요? 마치 도미노 줄의 첫 번째를 탁 하고 쓰러뜨린 그 손처럼 말이죠.
세 번째는 목적론적 증명, 다른 말로 하면 설계 논증이에요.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해변을 걷다가 아주 정교하고 복잡한 시계를 주웠어요. 이게 그냥 파도에 휩쓸려서 저절로 만들어졌다고 생각할 사람이 있을까요? 절대 없겠죠. 당연히 누가 이걸 설계해서 만들었구나 하고 생각할 겁니다. 이처럼 우리 주변의 자연이 보여주는 이 놀라운 질서와 정교함 역시 지적인 설계자가 있다는 강력한 증거가 아니냐 이겁니다.
네 번째는 칸트가 주장한 도덕론적 증명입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다들 도덕 나침반 같은 게 있잖아요. 그쵸? 왜 우리는 사는 곳도 문화도 다른데 살인은 나쁘다고 비슷하게 생각할까요? 이 보편적인 도덕 감각은 대체 어디서 온 걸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칸트는 이 도덕률을 우리 마음에 새겨준 어떤 절대적인 존재, 즉 최고의 입법자가 있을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종족론적 증명입니다. 이건 인류학적인 관점에서 보는 건데요. 정말 신기하게도 역사상 어떤 문명을 뒤져봐도 종교나 신에 대한 관념이 아예 없었던 곳은 찾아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표현하는 방식은 제각각 달라도 인간이라면 누구나 본능적으로 무언가 초월적인 존재를 찾았다는 거죠. 이 보편적인 현상 자체가 우리가 찾는 그 대상이 실제로 존재하기 때문이 아니겠냐, 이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5가지 이성적인 논증을 쭉 훑어봤습니다. 어떠세요? 꽤 그럴듯하고 설득력 있지 않나요? 그런데 이 자료는 바로 여기서 아주 중요한 한계를 딱 짚어냅니다. 이 모든 논증들이 최초의 원인이나 위대한 설계자가 있을 수 있다는 가능성까지는 보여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존재가 과연 어떤 성품을 가졌는지, 우리 인간에게 관심은 있는지에 대해서는 안타깝게도 아무런 답을 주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의 이성만으로는 딱 여기까지가 한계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너머에 있는 완전하고 확실한 지식은 대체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이요, 이 자료의 논의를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전환시킵니다.
지금까지는 인간의 머리로 신의 존재를 증명하려는 시도를 따라가 봤잖아요. 이제부터는 접근 방식이 180도 달라집니다. 뭔가를 증명하고 설득하려는 게 아니라 하나의 거대한 선언에서부터 모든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방식이죠. 성경의 맨 첫 문장을 한번 보세요. 신은 존재하는가? 라는 질문으로 시작하지 않아요. 그 대신 그냥 선포해버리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러니까 신의 존재는 증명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이 세상 모든 것의 시작점이자 움직일 수 없는 대존재라는 겁니다.
이런 관점은 마치 건물을 짓는 것과 같아요.
철학적인 논증이 흙바닥에서부터 벽돌을 하나하나 힘들게 쌓아 올려서 꼭대기에 닿으려는 시도라면, 이 성경적인 전제는 아예 신이 존재한다는 아주 단단하고 거대한 추춧돌을 먼저 꽝 하고 박아놓고 그 위에서부터 세상을 이해하는 집을 지어 올리는 방식인 거죠. 출발점 자체가 다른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자료에서 말하는 그 신은 도대체 어떤 존재일까요? 그냥 있다는 사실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 본질과 성품은 어떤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아까 철학적 논증의 한계가 뭐라고 했죠? 바로 그래서 그 신이 어떤 신인데? 라는 질문에 답을 못한다는 거였잖아요. 이 자료에 따르면 성경은 바로 그 지점에서 아주 구체적인 속성들을 우리에게 보여준다고 말합니다. 자료에서는 크게 세 가지 핵심 속성을 꼽고 있는데요. 첫째는 영성입니다. 신은 우리처럼 몸을 가진 존재가 아니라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시간이나 공간에 갇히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둘째는 완전성인데요. 이건 세상의 여러 신들 중 하나가 아니라 유일무이한 존재라는 의미입니다. 창조된 모든 것과는 아예 차원이 다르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단순성. 이건 좀 생소할 수 있는데 신이 여러 부분들이 조립되어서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하나의 완전체, 그 자체라는 개념입니다.
자, 돌아보면 정말 짧은 시간 동안 꽤 긴 여정을 달려왔습니다. 혹시 초월적인 존재가 있지 않을까 하는 아주 보편적이고 막연한 감정에서 출발해서 철학자들이 제시한 여러 이성적인 논증들을 살펴봤고, 마지막에는 성경에 근거한 아주 구체적인 신학적 정의까지 도달했네요. 마치 안개가 걷히면서 대상이 점점 뚜렷해지는 것 같은 과정이었죠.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하나의 근본적인 질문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성은 어디에서 멈추고 믿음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는가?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신학적 틀은 바로 그 질문에 대한 하나의 대답을 제시하고 있는 거죠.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그 이성과 믿음의 경계선을 어디쯤에 두고 계신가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겨드리면서 오늘 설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